안녕하세요. 7월 5일 월요일 아침입니다. 말씀과 함께 새롭게 하는 소망의 아침을 시작하겠습니다. 헬무트 틸리케는 우리의 생각을 뛰어넘는 주님의 깊은 사랑은 뜻밖의 반전으로 우리를 회복시키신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요한복음 21장 1절로 14절까지 말씀을 본문으로 하여 삶의 현장에 찾아오시는 부활의 주님이라고 하는 주제로 함께 은혜를 나누기를 원합니다. 예수님을 따르던 제자들 베드로와 여섯 제자가 디베랴 호수에 물고기를 잡으러 가지만 아무것도 잡지 못합니다. 날이 샐 때 바닷가에 서신 예수님이 그물을 배 오른편에 던지라 하시니 제자들이 물고기를 153마리나 잡습니다. 제자들이 육지에 올라오자 예수님은 숯불 위에 준비하신 생선과 떡을 그들에게 조반으로 주십니다. 예수님은 영적인 일에만 관여하시는 분이 아니십니다. 예수님의 죽음과 부활 이후 베드로를 비롯한 제자들 몇 명이 디베랴 호수의 물고기를 잡으러 갑니다. 선교하러 가지 않고 생업의 장소로 간 것에 대해 성경은 그들이 예수님의 명령을 어겼다고 명시하지 않습니다. 문제는 생업의 현장에 나타나신 예수님을 그들이 바로 알아보지 못했다는 데 있습니다. 그들은 예수님을 따르기 전에 갈릴리 바다에서 물고기를 잡던 어부들이었습니다. 다시 갈릴리로 돌아와 과거에 했던 일들을 하게 되고 밤새도록 고기를 잡았으나 아무것도 잡지 못했습니다. 날이 새어갈 즈음 예수님께서 바닷가에 서셨지만 제자들이 예수님인지 알지 못했습니다. 예수님께서 너희에게 고기가 있느냐고 말씀하셨으나 예수님의 목소리를 알아듣지 못하고 없나이다라고 대답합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그물을 배 오른편에 던지라, 그리하면 잡으리라고 하셨고 제자들이 그대로 했더니 밤새 잡지 못했던 고기들을 많이 잡아 그물을 들 수가 없었습니다. 예수님을 사랑하는 제자 요한이 베드로에게 주님이라고 말하니 베드로가 벗고 있다가 겉옷을 두르고 바다로 뛰어들었습니다. 예수님이 오셨을 때 그들은 밤새 잡지 못했던 물고기를 153마리나 잡는 기적을 체험하였습니다. 제자들은 부활하신 주님께서 자신들의 삶의 일상에까지 직접 찾아오시리라고는 전혀 예상하지 못했습니다.
주님은 오늘도 우리의 일상에서 그분을 찾고 만나기 원하십니다. 늘 나의 삶의 일상에 찾아오셔서 함께 하시고 위로하시며 인도하시는 주님을 인식하며 살아야 합니다. 제자들은 왜 갈릴리에 나타나신 예수님을 알아보지 못했을까요? 내가 어디에 있든지 주님이 그 자리에 찾아오실 수 있다는 인식은 왜 중요할까요? 제자들은 부활의 은혜를 체험한 후 익숙한 생업의 현장으로 돌아갔습니다. 그런 그들에게 주님은 다시 나타나셔서 말씀으로 가르치시고 깨닫게 하십니다. 오늘날 우리도 은혜를 안고 삶의 현장으로 흩어집니다. 주님은 우리가 있는 그곳에 찾아오셔서 우리의 삶을 인도하시고 바른 길로 이끌어 주십니다. 인생 곳곳에 수많은 우여곡절이 있지만 우리는 그 삶 가운데로 친밀히 다가오시는 예수님을 소망합니다. 예수님이 부활하셨다는 사실을 믿는 것은 그 당시나 지금이나 다 쉬운 일은 아닙니다. 부활하신 예수님이 다시 나타나시기 전에는 당시 제자들 중 누구도 그 사실을 믿지 않았습니다. 예수님의 부활에 대한 믿음은 그분이 부활하신 몸으로 직접 나타나심으로 시작되었습니다. 부활하신 예수님을 디베랴 호수에서 만나 제자들은 그때 잡은 물고기 마리수도 정확히 기억하였습니다. 요한이 이것을 구체적으로 기록함은 예수님의 부활이 역사적으로 실제한 사건임을 알려주기 위함입니다. 생선 및 떡으로 제자들과 함께 식사를 하신 것은 예수님이 육체로 부활하셨다는 증거입니다. 우리는 부활하신 예수님을 직접 보지 못했으나 성경의 증언을 듣고 믿는 복된 사람들입니다. 주님이 부활하신 후 식사하신 것과 제자들이 잡은 물고기의 마리수가 기록된 이유는 무엇일까요? 주님의 부활을 믿지 않는 사람에게 어떤 이야기를 나는 해줄 수 있나요? 사랑하는 소망의 가족 여러분, 우리는 요한복음을 통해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이심을 알고 믿게 되었습니다. 그분을 믿음으로 우리는 영원한 생명을 얻었고 현재 삶에 내주하시는 성령님을 통해 우리에게 가르치시며 깨닫게 하시고 인도해 주심을 믿습니다. 이제 우리를 고아와 같이 버려두지 않으시고 홀로 있게 하지 않으시는 성령님의 보호 역사하심을 깊이 생각하고 묵상하며 실제 삶에서 주님의 주님 되심을 경험하며 하늘의 소망을 둔 나그네로서의 삶을 살아가게 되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삶의 현장까지 찾아오셔서 섬세하게 개입하여 주시고 역사하시는 주님, 현실과 이성에 갇혀 주님을 알아보지 못하는 제 눈을 사랑으로 밝혀주옵소서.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현존을 뜨겁게 체험하며 주님과 함께 먹고 마시는 교제의 삶을 이어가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 아멘.